다 해주지 못한 게 마음 아프지.
마이크 테스트합니다.
그죠? 바람은 그거예요.
그 분 말씀처럼 착지를 잘해야 된다. 마지막 착지. 우주선이 우주 앞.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성함.
이희연.
이희연 어머니세요?
예, 예, 예.
어머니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76.
오, 세상에. 어머니 76세 인생을 사신 동안 어떤 일이 있었던 거예요?
<laughs> 뭐, 일이 뭐, 초창기는 고생했고, 뭐, 그렇지, 뭐.
초창기 때 고생하셨다고요?
예.
어머니 어린 시절은 어땠어요?
어린 시절도 일 많이 했어요, 어린 시절. 시골에 살았어. 시골에 살아가지고.
고향이 어디세요?
고향이 저는 진주 쪽.
아, 경남 창원.
아니.
제가.
아, 그래요?
예.
어, 나는 진주, 예, 예, 예.
진주 근처잖아요. 진주강씨.
예. <laughs> 아, 진주강씨예요?
네. <laughs> 네.
우리 아저씨가 진주강씨인데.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러면은 우리 친척이에요.
어, 그래, 그 진주강씨는 한성 뺏기더라고.
네.
예, 예.
그러면 어머니 어린 시절이 굉장히 힘드셨고, 그럼 결혼했을 때는 중매로 만나셨나요, 신랑분?
제- 예, 예, 예.
신랑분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드셨나요?
아이고, 안 보고 했어요. 어른들 그 말만 듣고.
아니, 얼굴을 안 보고 결혼할 수가 있어?
예, 그러니까.
어머, 그런 중요한 일을 얼굴도 안 보고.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 후회되는 거지.
신랑분이 만나보니까 정작 어떠셨나요? 어떠셔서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어디 부분을 속상하게 하셨을까, 어머니를?
아, 안 보고 했으니까 키도 적고, 어, 좀, 아예, 아니요.
어머니 외모 보셨군요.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laughs> 그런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머니는 만약에 옛날로 돌아갈 수 있다, 타임머신 탈 수 있다, 그러면은 어머니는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 옛날로 돌아가고 싶으면, 아, 다시 아가씨 돼가지고, 다시 다른 사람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어.
그래도 결혼은 하고 싶으신 거군요.
<laughs> 어, 결혼해야지.
아, 어떤 남자분을 만나시고 싶으신데요?
좀 시원시원하고 좀 터프한 사람.
아, 남자스러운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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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자. 아, 그런 분을 원하시는군요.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녀분은 어떻게 되세요?
아, 딸 둘, 아들 하나, 삼남매.
오, 저도 삼남매예요. 와, 삼남매세요?
어, 예, 예.
오, 삼남매 키우면서 어떤 부분이 힘드셨나요?
삼남매 키우면서 뭐 어렸을 적에 이제 좀, 음, 육아가 힘들었지 뭐, 다른 거는 뭐 별로 없어요.
육아가 힘드셨구나.
예,
아, 지금 자녀분들은 잘 크셨어요?
예, 예, 예. 다 결혼하고, 결혼하고 다 애 둘씩 다 낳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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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결혼을 했어요? 둘씩! 그럼 손주가 여섯 명이겠네요? 와, 어머니 부자시네. <laughs> 대단해요.
예.
<laughs> 그러면은 어머니는 하루 중에 즐거운 때는 언제예요?
즐거운 때?
네.
이제 즐거운 때는 뭐 그냥 여기에 와서 일하는 게 제일 즐거운데,
여기는 어떻게 들어오시게 됐어요?
여기에 계기가요.
계기가.
아, 처음에 누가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 그니가 먼저 가보고 그 해락했어. 그래가 그 뒤에 와서 따라왔어 했지.
아, 언니 소개로 여기로 오시게 되신 거네요.
예, 예, 예.
언니를 소개로 여기로 오시게 되니까 어떻던가요?
좋아요. 나 아침 먹고 나면 나올 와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지.
어머니는 어떤 일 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이 여러 가지 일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여러 가지 뭐 아무거나 저는 다 할 수 있지.
어떤 일도 다 할 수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멋지네요. 그런 마인드. 어머니 인생에서 자랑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랑하고 싶은 거? 자랑하고 싶은 거는 뭐 우리 애들 잘 키워서 잘 결혼 잘 시키고 잘 사는 그게 자랑이지 뭐.
잘 키우셔서 그런 게 자랑이군요.
네.
어머니 좋아하는 가수나 음악 있으세요?
좋아하는 가수? 가수 다 좋아해요. 그냥 노래는 다 좋아해.
노래 듣는 거 좋아하세요?
예.
부르는 거 좋아하세요?
듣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가끔 부르는 것도 <laughs> 좋아하고.
어, 그러면 어머니 노래 교실을 가보셨나요?
노래 부르러 가보진 않았어요. 그냥.
아, 가셔도 되는데 그래서 되게 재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가본 적은 없지만 노래 교실도 재밌다고 하니까 꼭 한번 다음에.
예. 노래 교실 옛날에 한번 가보긴 가봤지.
어때요, 분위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제 맨날 가니까 또 가기 싫어서 이제 안 갔지.
음, 맨날 가니까 가기 싫었어요.
예, 좀 몇 달 다니고 나니까 한 1년 다녔나 봐.
아, 아, 그러면 좀 노래 실력을 뽐내 보실래요, 여기다?
아니요.
아, 한 소절 노래 시키려고 했는데 안 되네. 안 넘어오시네요. 그러면은 어머니가 이제 자식들한테 혹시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자식들한테 자기들끼리 행복하게 잘 살고 그냥 그러면 좋지 뭐. 건강하고 거기지 뭐 다른 건 없어요. 정희야, 정남아, 뱅글아, 엄마가 너희들 많이 사랑한다.